안녕하세요. 매일 시편 한 장 읽기 속 코너 함께 찬양해요입니다. 얼마 전에 읽은 시편 이십칠 편의 말씀으로 된 찬양이 있어서 함께 찬양하길 원하는데요. 어, 하나님이시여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시편 이십칠 편뿐만 아니라 시편 육십삼 편의 말씀으로 된 찬양으로 먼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네, 이어서 시편 육십삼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삼 편 삼 절 사 절 말씀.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하나님이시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아멘. 우리의 빛 되시고 구원 되시고 또 생명의 능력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 우리의 평생에 들어 찬양하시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